이제 삼 세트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남자 단식 경기입니다. 에디 레펜스와 다비드 사파타의 대결입니다.
사파타의 공격으로 삼 세트 시작합니다.
일 라운드 두 팀의 맞대결에서도 삼 세트에 만났던 두 선수고요. 당시에는 사파타가 십오 대 팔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노란 공 비껴치기. 자, 일 세트에서는 실수했던 공인데요. 자, 이번에는 깊숙이 집어넣었어요. 네, 완벽하게 성공합니다.
네, 두 번째 초구였는데요. 이번에는 득점 성공.
자, 깊숙이 파이브 쿠션으로 좋습니다.
이 대 영.
자, 좀 끌어줘야 되겠죠?
네.
아,
전력 서비스 에디 레펜스.
레펜스의 공격.
아, 좀 모자랐네요.
음, 네.
네. 회전을 좀 많이 살려봤습니다만. 자, 상당히 아쉬워하는데요.
그렇죠.
자, 지금 아쉬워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다음 공이 너무 좋겠으니까 더더욱 아쉬운 거죠.
음, 네.
자, 이거 이상합니다.
아, 여, 아래로 빠지네요.
네. 자,
추가 득점의 기회였는데 사파타.
네. 자, 쉽다고 너무 대충 보고 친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음.
저 꼼꼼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자, 두꺼운 두께로 가나요? 아, 키스를 피하지 못합니다.
네.
나비드 사파타.
자, 더블 쿠션. 자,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좋습니다.
네.
네.
사파타 삼 점. 삼 대 영입니다.
자, 얇은 두께 노리나요? 아, 두껍게 비껴치기로. 어, 좋아요. 네.
네. 멋진 샷입니다. 오.
자, two bank shot.
네.
네.
아, 사파타.
자, 강력하게 끌리면서 아래쪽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two bank shot이었어요. 자, 멋지네요. 많이 올라와 있었는데 이거를 꺾어서 다시 내립니다.
Two bank.
네.
육 대 영입니다. 사파타. 자, 키스가 났는데요.
자, 키스, 키스를 봤어요, 이번에는.
오.
네, 키스를 보고 친 건데요.
자, 가나요? 가나요?
아.
아, 맞지 않습니다.
자, 의도적으로 키스를 내면서 시도를 해본 건데요.
네.
자, 키스가 날 수밖에 없는 조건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아예 키스를 내면서 대회전을 한번 시도를 해봤는데요.
팀원들도 너무나 아쉬워합니다. 아직 무득점. 레펜스.
자, 여기서 올라오는 각도인데, 어, 지금 레펜스 선수도 좋지 않습니다.
하하.
자, 옆돌리기.
방향 속도 좋습니다.
네.
빠르게 득점.
자, 계속해서 좋은 공격. 네.
네.
득점 이어갑니다.
팔 점.
자, 다시 한번 옆돌리기인데요. 이목적구 붙어 있고요. 자, 약간 두꺼운 두께로 나가야 됩니다. 네, 두꺼운 두께로. 자, 조금 긴가요?
아하.
아.
글램 도미넌스 에디 레펜스 공격.
자, 이제 레펜스가 문제인데요. 사파타는 계속 연속 득점을 두 이닝 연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살짝 빠져나가는 거.
자, 이제 첫 득점이 나올 찬스입니다. 자, 좋아요.
에스
에디 레펜스.
자, 앞돌리기 짧게 각도를 보고 있습니다.
정확합니다.
네.
네.
연속 득점 처음 나온 에디 레펜스.
자, 횡단인가요? 네. 자, 비껴치기 이용해서 횡단. 자, 앞쪽으로. 자, 이 키스가 나면서 득점이 되네요.
오!
네.
럭키 포인트.
자, 키스가 안 났으면 빠졌을 것 같은 진행이었어요.
네. 자, 횡단을 시도했고요.
자, 여기서 약간 모자랐던 것 같은데, 그죠?
네.
네. 완벽한 행운이었네요.
자, 그리고 뱅크샷.
자, 노란 공부터, 아, 하얀 공부터 걸치면서 맞아야 됩니다. 하얀 공부터. 와, 네.
네. 순식간에 오 점.
하하. 자, 약간 두꺼운 두 개를 걸치면서 비껴치기 형태를 맞는 걸 예상했습니다만, 어, 저게 직접 맞네요.
흰색 공이 아주 얇게 맞으면서 바로 맞았습니다. 팔 대 오.
자, 뒤로 돌려치기. 꺾였어요. 꺾였어요.
음.
네.
나비드 사파타.
자, 그래도 이번 이닝에 오 점을 만들었습니다. 점수는 석점차.
자, 안쪽으로 걸렸어야 되는데요.
음, 네.
네, 바깥쪽으로.
자, 신중하게 자세를 잡았습니다.
자, 뒤로 돌려치기. 네.
네. 레펜스는 일곱 번째 단식 경기고요. 삼 승 삼 패 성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얇은 두께. 네, 좋습니다.
한 점 차.
아, 많이 밀었는데요.
네.
네, 좋습니다. 네.
동점.
자, 강하게 쳤지만 이목적구인 빨간 공이 코너보다 좀 많이 긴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공중에 떠 있기 때문에 앞뒤로 빠져나갈 수 있는 확률이 좀 많았던 공이거든요.
네.
자, 파이팅이 넘치는 샷으로 득점을 시킵니다. 자, 비껴치기 노리고 있죠. 자, 힘 조절도 들어갈 겁니다. 네, 비껴치기로 정확해요. 네.
네, 역전.
자, 지금 맞지 않으면 수비하겠다라는 생각으로 힘 조절까지 해봤던 비껴치기 좋습니다.
네.
이 공이 맞으면서 다음 공 또 대회전까지 만들어냈어요.
오늘 일, 이, 삼 세트 모두 예, 역전이 나오고 있어요. 역전에 성공한 레펜스.
네, 좋아요.
네, 십 점.
네.
샷 연속 오 점.
자, 오 이닝까지 공타를 영 점을 유지하다가 육 이닝 오 점, 지금 칠 이닝째 오 점.
네. 그렇습니다. 자, 장타가 연속해서 나오고 있는 에디 레펜스. 사파타 선수의 자, 표정이 좀 굳어집니다.
자, 강하게 짧게 보는 공 좋죠? 네.
네.
육 점.
자, 사 점 남았네요. 레펜스. 오 이닝까지 공타가 나왔던 레펜스가 아, 순식간에 지금 두 이닝 만에 육, 육 이닝과 칠 이닝에 이 점수를 모두 만들어냈습니다.
자, 일단 뭐 당구 경기도 일단 분위기가 상당히 중요해, 중요하죠. 네.
그렇죠. 타임아웃.
자, 회전을 좀 뺀 상태, 마이너스가 들어간 상태로 옆돌리기가 가능하고요. 빨간 공 일목적구로 옆돌리기. 자, 하얀 공을 노리고 있습니다. 비껴치기. 역시 회전력 조절이 관건이에요. 자, 여기서 멋지게 살아나갑니다.
맞습니다.
네.
십이 점. 뱅크샷.
자, 네.
네. 깔끔합니다.
아주 강하게 각도를 만들어냈어요. 내공의 속도를 좀 많이 높이면서 저거를 강하지 않게 굴려서 치면 없는 각도거든요.
네.
투쓰리에서의 각도 변화를 만들어냈습니다. 다분히 감각적인 뱅크샷 멋지게 성공했고요.
두 점 차.
자, 포쿠션으로 길게 봤습니다만 키스가 나고 맙니다.
역점.
자, 강하게.
네. 음.
아. 자, 지금 좀 느리게 쳤을 때 키스 염려도 있었고요.
열 번째 이닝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강하게 한번 쳐서 맞지 않더라도 한 바퀴 더 돌아서 맞을 수 있는, 아, 그런 확률도 있었거든요. 자, 더블 쿠션. 자, 아래쪽으로 좋아요. 네.
네.
유
자, 앞선 이닝의 뱅크샷 그리고 이번에도 득점까지 한 점 차입니다.
한 점 차.
역전을 허용한 이후에 레펜스가 다시 좀 주춤하고 있는데 그 사이에 사파타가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십이 대 십일.
타임아웃.
자, 두 가지 방법이 있죠. 빨간 공부터 맞아서 쓰리 쿠션으로 직접 맞는 방법이 있고, 아예 길게 아래쪽까지 보면서 노란 공부터 맞아서 위로 올라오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자, 길게 보죠. 길게 봅니다.
뱅크샷.
자, 아래쪽까지. 자, 올라오면서, 아, 조금 짧았습니다.
네.
자, 더블 쿠션 좋고요.
네. 레펜스. 자, 이 점 남았어요. 벨기에 레펜스 그리고 스페인의 사파타 선수가 붙고 있는 삼 세트.
네, 상단 회전력만으로 쳤던 더블 쿠션 멋지게 성공했고요. 자, 앞돌리기 길게 보는 공.
네. 좋아요.
세트 포인트입니다. 자, 역전승을 거둘 수 있을지.
First point to winners 에디 세트 포인트.
에디 레펜스.
자, 옆돌리기.
세트 포인트. 자, 오나요?
자, 벙쿠션까지. 아, 그 사이로 빠져나갑니다. 네.
다비드 사파타.
네, 벤치에서의 예, 마음속 응원이, 육성 응원이 지금 되고 있죠. 예, 제발 제발이라는 예, 큰 소리가 좀 들렸는데요.
<laughs>
빠져나옵니다.
워낙 좁은 각도의 옆돌리기였기 때문에 각도 잡기가 쉽지가 않았어요.
네.
자, 직접 봤는데요. 아오, 네.
네. 사파타 한 점 만회합니다.
자, 자칫 길어질 수 있는 공인데 잘 처리했네요. 네.
네.
자, 좌우로 옆돌리기가 다 있는데요. 네. 자, 빨간 공 뒤쪽으로. 네.
성공입니다. 한 점 차. 자, 사파타 다시 추격합니다. 자, 뱅크 샷 하나면 또 경기를 끝낼 수 있는데 십사 대 십삼. 지금 뭐 여자 단식과 비슷한 점수예요. 예.
네.
한 점과 두 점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자, 노란 공 뒤로 돌려치기도 있어 보이고, 더블 쿠션. 네, 더블 쿠션 선택하네요. 장장단으로 진행이 됩니다. 자, 반대쪽 코너를 향해서 장쿠션 집어넣고요. 깊숙이 들어가면 좋아요. 네.
동점이에요.
자, 여기서
세트 포인트입니다.
동점. 세트 포인트 사파타.
자, 역전을 당했던 사파타 다시 추격에 성공하면서 세트 포인트 같이 올라왔습니다. 십사 대 십사. 세트, 예.
자, 나쁘지 않지요? 뒤로 돌려치기 기본적인 공이지만 제일 어려운 공은 나머지 일 점입니다.
자, 강하게 놓으면서 마무리합니다.
오나요?
네.
성공입니다.
승리를 거두면서 일 라운드 레펜스와의 맞대결은 이 대 영 이 연승을 이 대 일로 앞섭니다.
결국 승리를 지키는 나비드 사파타입니다. 아, 블루 엔젤스가 삼 세트도 승리를 가져가면서 세트 스코어 이 대 일이 됐습니다.